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달 새 2만 명이 그냥 그대로 장독대 깨버리듯이 박살을 냈다는 건 뭐 위기의식이 분명하다는 거고, 이거 그냥 붙잡고 있다가는 죽도 밥도 안 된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벌어진 일인데, 바로 청약통장 숫자가 극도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1년 사이 새 가입자 숫자가 40만 명으로 뚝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 두 달 연속 감소 추세라고 볼 수가 있죠. 이전에는 청약통장 정말 뭐 장독대에 장을 담그듯이 있는 듯 없는 듯 의식하지 않고 푹 담가 놓으면 고추장, 된장, 각종 장아찌들로 풍성해질 수 있는 뭔가 뭐 확실한 내 집 마련의 레시피가 될 수 있는 절대적인 메리트를 가져다 줬는데, 이게 이제는 거의 유명무실하게 되고 있는 분위기죠. 5월 말 기준으로 한 달 타임라인으로 찍어봐도 2556만에서 2554만으로 거의 2만 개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2020년 이후로 가장 최저치를 찍고 있는 건데, 그야말로 뭐 기존에 장독대 고수하다가 그냥 깨버린 건데, 깨는 입장에서도 되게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죠. 게다가 신규 가입자 수는 더욱 나락으로 가고 있는데 603만 대비 597만으로 5만 정도가 줄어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그냥 일시적인 단기 수요의 손절 양상으로도 볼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인구 구조의 하드웨어가 확실하게 웨이퍼라는 반도체 칩 공간 안에서 인구라는 회로가 제대로 자리를 틀 수 있는 부분이 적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 콩나물 시루 같았던 한국의 생산성이 강력한 인구 증가와 함께 제대로 된 산업 굴기를 다져나갔던 시대, 이제 영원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합계 출산율, 이번에는 뭐 정말 충격 그 자체죠. 그러면 인구 소멸이라는 말이 가까울 정도로 그냥 순삭이라는 말이 유행어가 되기보다 뭐 공포에 가까운 말로 각인이 되어가고 있는 건데, 분기별 합계 출산율 2023년 1분기 0.82에서 2분기 지나면서 극도로 얼어붙기 시작 0.7명. 이 수치를 딱 찍었을 때 바로 미국 반응 드라마틱하지 않았습니까? 조앤 윌리엄스 샌프란시스코 법대 교수가 대한민국 완전히 망했네요 라는 말까지 서슴지 않고 했습니다. 이 말 자체가 당시 나온 인구지표의 파장을 엄청나게 뒤흔드는 양상을 보여주기도 했었어요. 한국 청년들은 아이를 원하지 않는다고 말하지 않는다. 다만 그들은 아이를 낳을 수 없다고 말을 했다는 것. 이게 되게 울림을 주는 말 아닙니까? 청약통장이 이렇게 순식간에 한 달 만에 2만 개가 날아가 버렸다는 것. 그렇게 애지중지 장 담그듯이 항아리에 소중하게 보관하듯 오랫동안 묵혔던 통장들을 다 죄다 깨버리고 있다는 건 그만큼 지금 주거 불안정성이 거의 극에 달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 이게 그대로 지표로도 나타나는 게 청약통장이 박살이 난다는 건 가장 극명한 인구 감소의 단면을 현실적으로 재현해주는 수치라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통장을 까버리니까 현장에선 분양이 거의 미친 듯이 분양 참패로 이어지고 있다는 건데, 이번 주에 본격 6월달 5만 가구 쏟아진다 했는데 쏟아지면 뭐하냐고. 정작 홍수가 나고 물난리가 나면 가장 필요한 게 그 물난리 중에 마실 물입니다. 물이 온 사방 천지에 넘실거리고 있는데 정작 갈증을 해소할 물이 없다라는 것. 이거 한국 부동산 시장과 너무도 흡사한 모습이라 할 수가 있겠죠. 이번 주 분양한 단지들 보세요. 그냥 완전히 분양 참패라는 말도 이젠 익숙해져서 나오는 족족 나가리가 되고 있는데, 먼저 경기도 군포에서 분양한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 거의 모든 평형에서 미달입니다. 모든 경쟁률이 제로라는 숫자를 이마에다 딱 붙이고 있는데 이거 되게 심각한 거 아닙니까? 그보다 더 심각한 게 분양가, 국평 분양가가 10억이 넘어가고 있어요. 경기권에서는 뭐 이제 다반사가 되어버린 10억이 넘어가 버리는 가격. 당연히 뭐 청약 통장까지 날리고 있는 판에 이런 고분양가 물고 있는 아파트 쳐다보기가 쉽지 않죠. 죄다 뭐 10억 아래 7억 정도 하는 5구제곱이 몰린 건데 그것도 2대1 수준밖에 안 되죠. 그리고 인천에서 분양한 리아츠 더 인천이 325세대 모집에 34명이 지원을 해요. 여기도 거의 참패 수준 아닙니까? 브랜드가 약간 애매모호한 면도 있고 84제곱이 6억에 가까운 분양가, 뭐 당연히 사람들이 외면을 한 건데, 이렇게 중견건설사 브랜드는 거의 가격면에서 마진을 잘 맞추지 못하면 볼 것도 없이 스킵이 되어버리는 분위기 그대로 연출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로 가보면 홍천 에듀폴의 휴티가 이것도 아주 심각한 양상 보이죠. 모든 평형에서 1순위 미달을 찍고 있고요. 거의 경쟁률이 소멸할 지경에 이를 정도로 극도로 움츠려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 건데, 강원도는 뭔가 이 서울의 세컨 하우스 개념 같은 느낌도 들고 어느 정도 틈새 전략을 가지고 분양한 곳들이 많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그냥 바로바로 나오는 대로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충남과 전남 쪽을 보면 거의 뭐 초토화라는 말이 딱 어울릴 정도로 그냥 한 자릿수 지원자로 채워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거 죄다 결국엔 지금 악성 미분양 숫자가 급격하게 늘어가는 추세죠. 이번 달 들어서 7만 가구 정도 되는데 이렇게 신규 물량이 5만 가구 정도가 밀려나와도 고스란히 미분양 바구니에 담기게 되니 이거 당장 현장 건설 자금의 대출이자 문제가 발생, PF 자금 경색을 뭐 지금껏 막아왔는데 도저히 뭐 물리적인 힘으로 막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될 거란 얘기죠. 통장을 깨는 현상은 인구 구조의 급격한 쇠락과 함께 외국 뭐 연구기관에서도 한국 망했다는 소리가 서슴치 않고 나오는 상황에서 실제 분양 현장이 순삭되는 청약통장 개수만큼 거의 모든 분양단지는 처참하게 미분양의 수렁에 빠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거 그냥 의뢰의 인기 없는 아파트 미분양되는 수순과는 완전히 다른 양상이라는 건 그만큼 지금 건설사 자금 위기가 어느 때보다도 크게 부각되는 시점에서 벌어지는 거의 뭐 와르르 한꺼번에 붕괴될 수 있는 부동산 시장의 전조현상을 넘어서 진행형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건데, 심각한 건 지금 미분양 통계가 7만으로 알려져 있는 게 이게 그닥 정확한 통계가 아니란 얘기죠. 분양 실적은 건설사 재량으로 신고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뭐 자발적인 케이스라서 얼마든지 분양 성적이 미진하게 나오면 영업에 핸디캡이 될 수 있다는 판단에 의해서 단지 요청에 의한 미공개로 블라인드 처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자발적인 신고라는 한계를 가지게 되는 건데 공개를 거부하는 권한까지도 있는 거라서 지금 미분양 추이는 7만, 아니 거의 10만 원 이미 넘었을 거라는 업계 전망도 쏟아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국토부에서 주택 공급 통계 데이터 개선 작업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이게 구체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태. 그러니 뭐 공급량에 대한 판단이 미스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실제로 얼마나 공급이 돼서 어느 정도 소진이 되었는지 깜깜이가 되어버리니까 정말 공급 부족이라는 태그를 달 수 있을 정도로 남아도는 물량이 없는지 뭐 어떻게 되는지 전혀 모르는 거라. 앵무새처럼 2025년부터 공급이 급감이 돼서 서울 집값이 폭등할 거라는 공포심리만 조장을 하고 있는데 뭐 실제로 서울시가 미분양 신고 의무화를 제한까지도 했어요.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한 지표 아닙니까? 공급량이 부유해서 떠돌아다니고 있는데 이게 블라인드 처리가 되면 실제로 공급 지표가 얼마나 되는지 깜깜이라서 수요는 어떤 판단을 해야 할지 뭐 칼 같은 판단 내리기 힘들죠. 고로 시장이 교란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일종의 허위 계약서 작성해서 공급량 소진을 보여주는 이 꼼수도 등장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이거 영업력과 되게 연관이 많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서 건설사들이 극도의 보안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투명하게 공개가 되어야 매수자들의 판단이 오락가락하지 않을 수 있는 건데 시급하게 정정이 되어야 할 사안으로 보이죠. 그만큼 지금 부동산 시장은 가라가 많다는 가라가. 그러니까 기본 가격도 거품이지만 그 거품을 만들어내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심리적 작업을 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실체 없는 허우대를 만들어서 가격 끌어올리는 게 선수들이 했던 꾼들의 노하우였는데 지금 버젓이 서울 집값 가지고 폭등이라는 수식어 붙여가면서 공지되는 공식 발표 마냥 매수세의 심장을 저격하는 말들을 쏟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멀리 뭐 갈 것도 없이 바로 내년 2025년에 이런 현상이 벌어질 거라는 위기감이 솔솔 쏟아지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시장의 매수세를 복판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심리 작업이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기저에는 바로 공급량 부족인데, 아니 우리나라 사람들이 죄다 신축에만 들어가 삽니까? 대부분 구축 매매가 다반사인데 분양 아파트 공급 부족이 장기적으로 엄청난 집값 폭등의 뇌관이 될 거라고 아직도 분위기를 깔고 있는데, 인구 구조가 깨지고 있는 상황에선 서울 일부 지역에서의 수요 쏠림이 만들어낼 수 있는 공급 부족은 있을 수 있겠지만 전혀 현장에선 체감되지 못하는 말이란 얘기죠. 지금 서울 매물량 보세요. 오른 주머니 왼쪽으로, 왼쪽 주머니 오른쪽으로, 그냥 물량 인풋 아웃풋 정신을 못 차릴 정도입니다. 거의 털리는 물량이 없을 정도로 84,000건 수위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거래량은 늘고 집값 올라서 서둘러 막차 타야 한다는 사실이 진짜 팩트라면 이런 물량들은 그냥 개눈 감추듯 없어져야 되죠. 집주인이 집값 오르니까 빨리 등 뒤로 물량 숨겨야 하는 거 당연한 거고, 매수인은 오르기 전에 빨리 사야 하니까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쇼부를 치는 거래를 만들어야 하는데, 지금 매물 적체량은 계속 역대급 수위를 유지 중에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도 끊임없이 공급 부족 얘기가 떠도는 건 그만큼 건설사가 미분양 물량 공개하기를 꺼려하고 영업이익에 방해가 되니까 아예 오픈을 거부하는 것과 똑같은 양상이에요. 공급이 현저하게 부족하다는 말로 사람들 심리를 충분히 교란시킬 수 있는 건데, 결국 벽장에 처박아 놓은 잡동사니 문 한번 열면 와르르 쏟아질 기세로 블라인드 처리된 공급량이 있는 건데, 이걸 개무시하고 들이대니까 공급량 부족 얘기만 메아리처럼 떠돌아다니는 거죠. 자산시장 급격하게 추락하고 인구절벽 나락가는 상황에선 당연히 집은 그냥 신축에서 나오는 것보다 구축에서 쏟아지는 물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게 될 겁니다. 은퇴자, 베이비부머들이 쏟아낼 집도 뭐 이분들 집 한 채가 거의 자산가치 파이의 대부분일 건데, 현금 돌리기 위해선 대부분 은퇴자들이 자영업자로 뛰어들면서 위기를 겪자 현금 돌리기 위해선 집을 내놓을 수밖에 없는 건데 1,000만 채가 쏟아질 수 있다는 경고도 나오고 있고요. 젊은 세대들이 지금같이 자산가치 아슬아슬한 시대 속에서 굳이 고가의 집을 사주는 것으로 설거지할 이유가 없으니까 이 집들도 미분양 물량처럼 팔리지 않아서 전전긍긍하는 물량으로 쏟아지게 될 거란 얘기죠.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당장 경매시장에선 경매 매물이 우르르 쏟아지고 있고, 전국 아파트 2,900건 중에 600건 정도가 경기권에 집중될 만큼 상대적으로 집값 방어력이 약한 곳들, 경기권 아파트를 위주로 집이 쏟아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급격한 아파트 가격의 하락과 고금리 서로 엇갈리게 물려있는 상황이 지금도 계속해서 부동산 시장의 중심이 되어가고 있는데, 이미 태풍의 눈은 지났다고 반등과 상승 분위기로 직진하려는 게 얼마나 브레이크 파열된 엑셀 밟는 행위인지는 하반기에 펼쳐지게 될 갑작스런 집값 변곡점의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면 한국의 자산시장, 특히 부동산이 얼마나 실체 없는 시장이었는가를 제대로 보여줄 듯하죠.
지금 미국은 그렇게 고리타분한 자산시장에서 빠져나와서 금융자산으로 가고 있는 와중에 시총의 기록을 제대로 찍는 엔비디아, 오늘 시총 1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거 뭐 굉장히 기록적인 거죠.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친 거고요. 기세가 상당히 무섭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 오히려 고금리 여파에 세계 자산시장을 넉아웃시킨 미국 금융시장이 앞으로 이런 궤적으로 쭉 갈 겁니다. 한국은 75% 이상을 부동산에 자금을 묶어놓고 있는 상황에선 달러가 밀어제끼는 금리 바리깡에 삭발에 가까운 자산시장의 붕괴를 경험하게 될 거고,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자산이 금융 쪽으로 이동하는 상황에선 중국처럼 부동산에서 터지기 시작한 경제위기는 한국 쪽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은 게 너무 자산 비중이 환금성이 떨어지는 부동산에 짱 박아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렇게 엔비디아 시총 1위 탈환 시사하는 바가 크죠. 결국 자산도 자체 해체와 분산 그리고 투자가 되지 않으면 그 자리에서 타버리는 양초하고 똑같습니다. 그 순간이 밝은 것 같이 보여도 그 순간 자체가 바로 죄다 녹아내리는 현장이죠. 그렇게 상승 반등이라는 실체 없는 부동산 시장은 타들어가면서 녹아내리는 양초의 모습 그대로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부동산 시장에 혼조 쓰는 엇갈린 지표들이 난무한 가운데 실체 없는 반등과 상승론으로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현장에서 미분양의 적체, 매물량의 적체, 평균치에 이르지 못하는 거래량으로 지지부진. 엔비디아가 시총 1위 탈환을 한 건 이제 자산도 본격적인 구습의 관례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신생기업이 다 먹어치우는 것처럼 부동산 시장도 한국적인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할 땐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위기 분명히 찾아올 겁니다. 잘 지켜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